아주 오래전 한 어머니가 죽은 아들을 품에 안고 석가모니를 찾아갔습니다. 그 어머니는 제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간절히 석가모니에게 간구하였습니다. 안타까운 심정으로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하죠. 좋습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죽음의 슬픔을 겪어보지 않은 집에 찾아가서 그 집에서 겨자씨 하나를 가져오시오. 이 여인은 석가모니가 이 아이를, 이 겨자씨를 가져오게 되면 살려줄 것이라는 작은 소망을 품고 온 동네를 돌아다니며 죽음의 고통을 겪어보지 않은 집을 찾기 시작합니다. 한 집, 두 집, 끊임없이 집을 방문하며 사망의 고통을 겪어보지 않은 집을 찾아보는데요. 그때 그 어머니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죽음은 모든 인간에게 찾아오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 죽음, 그 죽음 앞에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는 여기에서 멈춥니다. 세상은 죽음을 받아들이라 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복음은 다릅니다. 죽음을 이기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주님의 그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윌리엄 바클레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활이 없었다면 교회는 결코 생겨나지 못했을 것이다. 부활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교회가 강성하여질 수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 부활의 생명이 있기에 우리는 소망을 갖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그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생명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부활 되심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사는 세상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들에게 들려오는 불안과 혼돈의 소식들, 경제적인 위기와 건강 문제, 미래에 대한 걱정들, 그것은 우리를 자꾸만 주저앉게 하고 가로막게 하고 또 두려움에 우리의 생에 대한 걱정을 갖게 하는 것이죠. 혹시 모를 위험에 내 삶에 깊이 들어오지 않을까 두려워하면서 움츠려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 역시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군인들에게 너무도 참혹하게 죽으시는 모습을 제자들은 직접 목격하였습니다.
주님을 잃는 슬픔과 혹 이 고난이 자신들에게도 찾아와 위험에 빠지지 않을까 하는 그 두려움 속에서 문을 굳게 잠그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방 안, 절망 가득한 그 공간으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그 첫 마디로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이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 우리의 상처 입은 마음과 우리의 모든 상실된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하고, 부활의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선물, 이 선물을 우리가 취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부활의 세 가지 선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먼저 평강입니다. 제자들이 두려워 문을 잠그고 있죠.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라고 하는 그 소문과 함께 로마 병정들이 이 시신을 훔쳐간 사람들이 있는가라고 하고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 안에서는 자신들과 함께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후에 탄식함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고 하는 소문 가운데 주저앉았습니다. 또 그들 또한 예수님을 배신하고 참혹한 죽음 앞에서 외면하고 피하였기에 죄송한 마음과 배신자라는 낙인 속에서 스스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며 움크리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역시 그렇습니까? 인생의 슬픔과 두려움, 또 실패자라는, 또 낙오자라고 하는 그 낙심 속에서 주저앉아 있고, 혹은 경제적인 뉴스 한 줄에, 또 건강검진을 받은 후에 건강, 이 건강에 이상이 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 하나에 움크리고 앉아 주저앉아 이제 모든 것들이 다 끝났구나라고 하며 자물쇠를 잠가버리지는 않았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그 벽조차 뚫고 들어와 제자들 가운데 서셔서 그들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그 첫 번째 선물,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이 평강은 마치 팍스 로마나나 혹은 미국의 그 절대 권력 아래 모두가 숨죽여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그 힘으로 억압되어지는 평화가 아닙니다. 또 이 평화는 말로만 평안으로 야 괜찮아 달래주는 그 음성 역시도 아닌 것이죠. 주님께서는 주시는 이 샬롬, 이 평강은 기독교 작가 씨에스 루이스가 부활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하였는데요. 그분은 죽음 이후에 잠겨있던 문을 강제로 여셨습니다. 그분은 적군의 왕을 쓰러뜨린 용사로서 담대하게 문을 부수고 들어와 그 기쁨의 소식을 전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절망과 우리의 모든 생명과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소망, 모든 절망을 무너뜨리고 우리에게 참 생명과 소망을 주시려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그 승리 가운데 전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전쟁은 끝났고 예수 안에서 참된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며 예수 안에 있는 것으로 우리가 참된 소망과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샬롬, 그 모든 것들을 이긴 그 샬롬으로 우리의 모든 어두운 방에, 우리의 절망으로 찾아온 그 어두운 곳곳으로 찾아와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그 주님의 열심에 우리 또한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으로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신 두 번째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주님은 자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손과 옆구리는 무엇입니까? 못에 박혔던 그 찢겨진 손이었고 그 옆구리는 창으로 찔려 물과 피를 다 쏟아내었던, 생명을 끊어버렸던 창자국이었던 것이죠. 그 창자국은 그 그대로, 그 상처 깊은 그대로 보여졌지만 피는 흐르지 않았던 것이죠. 온전한 회복이 그 안에 있었고 그 상처는 오히려 그들에게 절망과 탄식이 아닌 기쁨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사망을 이기셨고 그 십자가의 권세, 이 땅의 모든 권, 권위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상처였던 것이죠. 사망조차 이긴 그 주님께서 이제는 너희들의 상처 또한 내가 아물게 할 것이고 오히려 그 상처가 너희에게 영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깊은 상처 가운데 주저앉아 낙심하기도 합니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상처 때문에 누군가에게 그것을 들키지 않고자 모든 것으로 꽁꽁 감싸 안기도 하고, 또 나는 괜찮아 스스로 달래보기도 하며, 또 때로는 문을 닫아 이제는 내가 아무도 내 이 상처를 보여주지 않으리라 라고 하며 주저앉아 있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그리고 자신의 죽음조차 나타내 보셨던 그 깊은 상처를 우리에게 보이시며 이제 그 십자가의 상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깊은 상처, 혹은 내가 십자가를 감당하면서 외면당하거나 세상으로부터 깊이 절망 속에서 상처를 받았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괜찮다. 내가 먼저 이 상처를 받았고 내가 그 상처를 모두 극복하는 가운데 영광이 된 것처럼 내가 너희를 이끌며 너희에게 보는 이 모든 상처 또한 너희에게 오히려 영광이 되게 하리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 속에서 상처를 보여주셨고 평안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 상처 속에서 그들이 기쁨을 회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흔적은 제자들에게 기쁨이 됩니다. 이십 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제자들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주님의 상처, 이제 그 상처가 자신들의 상처일 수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나아갈 때 그들 또한 인생에 가진 고난과 고통과 또 그들이 참혹함 중에 죽을 수도 있겠지만 그들이 받을 그 상처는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주님 안에서 영원한 영광이 되는 빛나는 상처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라고, 오히려 그들이 그 상처로 인하여 기쁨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처가 여러분에게 기쁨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 말씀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그 슬픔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에 기쁨의 춤이 될 것이고, 우리가 입었던 그 탄식의 베옷은 우리가 기쁨으로 띠뛰는 즐거움으로 춤출 수 있게 하는 담대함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 기쁨의 증거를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두려움과 때로는 우리가 받았던 깊은 상처와 또 우리가 인생에 걸어갈 때 받게 될 그 아픔의 두려움, 그러나 그것을 직접적으로 있는 모습 그대로 또 진실함으로 그것을 대면할 때 그것은 우리에게 오히려 우리에게 영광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아버지 조지 뮬러, 우리는 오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영국의, 영국의 조지 뮬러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고아의 아버지만은 아니었던 것이죠.
사실은 영국의 브리스톨이라고 하는 교회를 맡고 그 육십 년 넘게 그 교회에서 목회하고 담임하였던 목사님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기는 고아원 사역의 그 원장으로만 알고 있는데요. 사실 그는 평생 일만 명이 넘는 고아들을 돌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것처럼 오만 번 기도의 응답 속에서 이 고아들을 먹이고 살린 그 원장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아는데요. 이 조지 뮬러는 이 고아원을 운영할 때에 그 자금에 있어서 누군가에게 일절 손을 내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사역의 원칙을 세웠는데요. 그것은 바로 오로지 기도, 기도로만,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만 내 이 고아원을 운영하리라 라고 결단하였습니다. 그는 그 고아원을 시작하는 동기가 있었는데요. 그 동기를 자신의 일기장에 기록하였습니다. 이 고아원을 운영하고 자신의 이 목적을 가지고 고아원을 운영할 때에 가난하기 짝이 없는 내가 누구에게도 청하지 않고 오직 기도와 믿음으로 고아원을 설립하여 이끌어 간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내가 그렇게 운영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도우시고 하나님이 아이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이끄신다라고 하시는 그 사실을 온 땅이 보게 하는 것, 그리고 온 땅이 그것을 보며 누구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신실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이끄시는 고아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도움이시요 능력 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온 땅에 증거하는 가운데 그 증거가 주님을 알지 못하는 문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길이 될 것이고 또 이 사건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목적 속에서 그는 고아원을 운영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이 있습니까? 걱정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수고하고 애를 쓰며 나 한 사람 먹고 사는 것, 또 자녀를 양육하고 그들의 든든한 배경이 되어주는 것에 있어서 내가 힘을 다하는 것, 그것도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에 둘 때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는 그 인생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선으로 인도하시며 축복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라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날마다 도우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때로는 주님, 내게 찾아온 이 고난, 이 어려움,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에 부끄럽게 하기 원하지 아니하오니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실 때에 내 자신 나 한 사람의 약함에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이것을 역전시키셔서 내 이 아픔이, 나의 이 고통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내 인생의 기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며 갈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통하여 영광으로 나타내 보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이 간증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기를 간절히 구할 때 내 인생이 오히려 이 땅 가운데 복음이 되게 하실 줄로 믿, 믿, 믿으며 내게 있는 고난, 고통이 있습니까? 오히려 더욱더 기뻐할 수 있기를, 감사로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주신 세 번째 선물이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선물, 우리에게 먼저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선물을 주셨다라고 한다면, 주님께서는 이제 깊이 숨을 내쉬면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십이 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부활의 신앙은 단순히 나 한 사람 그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는 것에서 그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 신앙은 내 인생에 있어서 과거의 훈장처럼 진열장 안에 넣어놓고 나 혼자 마음에 웅장하면서 감사를 표현하는 그 삶으로 살아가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부활 신앙은 우리가 주저앉아 있는 곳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그 절망조차 기쁨 되게 하신 것은 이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복음의 증인으로 삼으시고자 우리를 세우셨고 우리로 하여금 이 복음을 증거케 하시고자 사명의 자리로 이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이 일에 있어서는 나의 힘, 나의 능력 감당할 수 없겠지만 성령 주시는 가운데 즉각적으로 주님께서 성령 받으라라고 말씀하셨고 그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복음의 권세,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말씀하시는 가운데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할 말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억나게 하십니다. 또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물러서려고 하는 그 주, 주저앉는 마음 가운데 새 힘과 믿음을 주셔서 담대히 설 수 있게 하시고, 성령님께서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 이웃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그 심장으로 그들에게 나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복음 증거하기를 원합니까? 내 힘, 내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할 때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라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이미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였고, 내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의 마음 주시고, 그들에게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 주시고, 또 그들을 만날 때 그들에게 전할 메시지, 내가 내 지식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담대히 나아갈 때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라고 믿음으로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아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나의 직장, 나의 교회, 나의, 나의 학교, 나의 병원, 또 나의 모든 공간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 되어주는 그 성령의 권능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를 얻든 못 얻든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내가 가능할까? 여러 가지 때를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적으로 나아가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할 수 있는 힘과 지혜 주시고, 또 성령님께서 능력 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그 심장으로 그 일들을 진실함으로 전하게 하시는 줄 믿고 담대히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걱정할 필요 없는 것이죠. 십칠 세기 영국의 찰스 일 세가 죽고 공화정을 이끌었던 올리버 크롬웰의 특사가 있었는데요. 그 특사 화이트렉 경이 스웨덴의 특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스웨덴에 나아가서도 그는 끊임없이 영국에 대한 걱정과 근심 속에 하루 이틀 끊임없이 걱정 속에서 밤을 새우곤 하였습니다. 영국이 과연 안정될 수 있을까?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서 강성하여질 수 있을까? 끊임없이 걱정하고 걱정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믿음 좋은 하인이 이렇게 묻습니다. 경께서는 태어나기 전에도 영국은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네. 경께서 세상을 떠나신 뒤에도 영국은 해처럼 빛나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렇겠지.
그렇다면 지금도 영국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며 뒤로 물러나 나아갔습니다. 그때 비로소 이 화이트 경은 하나님의 손에 내 걱정과 내 수고에 영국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그 영국이 있음을 믿고 편안하게 잠을 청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우리의 인생에도 두려움과 낙심과 절망 속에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다 할지라도 그곳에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 인생들이 우리가 다가오는 것에 있어서 문을 닫아 전혀 복음에 들을 것 같지 않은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메시지, 그 능력, 그 평강과 그 기쁨과 성령의 능력이 전하여지는 통로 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라고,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때를 얻든 얻지 못하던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나아가 주님께서 내 입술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그 마음에 충만하여지고 또 그들에게 권능으로 증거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닫혀진 문이 있습니까? 이미 주님께서는 그곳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고 이미 적군의 왕을 이긴 것처럼 담대하게 주님께서는 그 문을 뚫고 들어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한 것처럼 오늘 내 마음에 그 어둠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평강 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주님 안에 그 십자가의 흔적이 있는 것처럼 내 인생의 그 아픔과 고통 속에서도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하고 찬송할 수 있기를 축원하며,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 것 같이 우리가 담대히 복음의 자리로 나아가 주님의 이 부활의 그 기쁨을 함께 누리고 또 그 부활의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